참 예수님, 많고 많은 신들 중에 당신 같으신 이 없사옵고 당신이 하신 일에 견줄 일도 없나이다. 과연 당신은 위대하시고 기적을 많이 하시오며 당신만이 홀로 하느님이시니이다. 시편 86편 8절과 10절의 기도로 애청자 여러분께 주님의 축복을 빌면서 신명기 5장에서 6장의 말씀을 봉사하겠습니다. 하느님의 법과 은총은 옛 성조들뿐 아니라 지금의 나와 직접 관계되는 이 생동감 넘치는 말씀이라는 것을 신명기 4장에서 보았는데요. 5장에서는 하느님과 계약을 맺은 그 공동체가 지켜야 할 계명에로 관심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 5장에 나오는 십계명은 탈출기 20장의 것하고는 약간 변형이 되어 있어요. 신명기 10계명의 핵심인 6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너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의 하느님은 야훼시다. 야훼 한 분뿐이시다. 마음을 다 기울이고 정성을 다 바치고 힘을 다 쏟아 너의 하느님 야훼를 찬양하여라. 사랑하여라. 이 말씀은 10계의 제1계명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말씀인데요. 이렇게 그 사랑에 관한 강조는 신명기 특징 주제의 핵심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나누임이 없는 온전한 마음으로 오직 한 분이신 하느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고 기억해야 한다는 뜻인데요. 우상숭배에 떨어지지 말아야 할 뿐 아니라 전인적으로 온전한 마음을 지니고서 하느님을 늘 기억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그 때문에 6장 2절에서는 온전한 마음으로 사랑할 것을 얘기하고 또 6장 13절과 24절에서는 하느님을 경외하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히브리 동사 쉐마로 알려진 이 간결한 요약이 율법의 핵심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긍정하고 계십니다. 현재까지도 모든 유대인 남자가 하루 3번 외우면서 기도해야 하는 이 쉐마, 들으라 하는 말이죠. 이 기도는 모세 율법의 근본 의미가 야훼 하느님이시고 야훼는 유일한 한 분이시고 또 야훼 하느님께 대한 인간의 도리는 그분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사랑해야 한다 하는 이 세 가지인데요. 여기서 이 사랑은 전인적인 헌신, 평생을 다 봉헌하기까지 이르는 그런 그 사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핵심 구절은 자신의 마음뿐 아니라 후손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줘야 한다는 것을 6장 6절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겨라. 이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거듭거듭 들려주어라. 집에서 쉴 때나 길을 갈 때나 자리에 들었을 때나 일어났을 때나 항상 말해주어라. 이처럼 하느님의 사랑의 계명, 계시를 그 후손들에게 전달해야 하는 것이 이 이스라엘의 의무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종교 의식과 축제에서는 어린이들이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는 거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그 종교 교육은 아무것도 분별 못하는 어릴 적부터 부모에게서 거듭거듭 들어왔기 때문에 그들의 살과 피가 된 하느님 말씀이 이 사람들의 생활을 완전히 종교와 생활을 분리시키지 않게끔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하느님께 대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얼만큼 어떻게 또 전하고 있는지요. 부모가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가장 소중하고 없어서는 안 될 하느님을 전하지 않고 하느님 이외의 것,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공부나 학문이나 출세나 특기나 모든 또 의식주에 관한 것 등 이러한 것을 전하기에 바쁜 우리 교육의 허점은 우리가 진실로 어디로 향해 나가고 있는 것인지, 우리 백성의 미래를, 우리 한국인의 미래를 정말 깊이 생각하게 하는 그런 시점에 있다고 봅니다. 우리의 신앙이 생활과 너무나 유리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다 자타가 인정하지 않아요? 우리가 성당에 갔을 때나 교회 갔을 때와 또 일반 사회생활을 할 때하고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종교 그 일반 생활하고가 완전히 분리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어렸을 적부터 우리가 어디에다가 가치관을 두고 교육을 받아왔느냐, 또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해주고 있느냐 하는 거에 많이 큰 영향을 받아왔다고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 교인들이 그렇게도 많이 증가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린이들은 여전히 하느님을 떠나서 미래가 어두운 세상 일에만 몰두하고 있는 현실은 아니죠.
신명기의 중요한 교육법은 세 가지인데요. 기억하라, 자손들에게 가르쳐라, 아버지에게 물어라 하는 말씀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중에 성서를 읽으시면서 요 똑같은 단어가 몇 번씩 나오는지 신명기에서 한번 찾아보시면서 장절을 적어보시면 재미있으시리라고 봅니다. 신명기는 이렇게 우리에게 핵심 교리를 가르치시면서 6장 20절에서부터 24절에서는 구약의 신경이라고 할 만한 것을 구원의 역사를 신앙 고백의 형식으로 요약하고 있어요. 우리 하느님 야훼께 받은 이 훈령과 규정과 법령은 웬 것이냐고 훗날 너희 자손이 묻거든 너희는 너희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우리는 에집트에서 파라오의 종노릇을 한 일이 있었다. 그런데 야훼께서 강한 손으로 에집트인을 내려치시고 우리를 거기에서 이끌어내셨다. 야훼께서 크고 두려운 표적과 기적을 에집트에서 내려 파라오와 그의 온 궁궐을 치시는 것을 우리 이 눈으로 보았다. 이렇게 우리를 거기에서 이끌어내신 것은 우리 선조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에 우리를 데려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그러시고는 우리를 언제까지나 오늘처럼 이렇게 복되게 잘 살도록 하시려고 야훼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하느님 야훼를 경외하며 이 모든 규정들을 지키라고 분부하신 것이다. 사랑이 바로 이 신명기의 핵심 교훈이고 가장 중요한 사랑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의 기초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명기에서 사랑의 계명을 가르치시는 주님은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아멘. 참 예수님, 야훼님 생각하라. 그 권능을 생각하라. 언제나 그 얼굴을 그리워하라. 주님 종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여, 주님께 뽑힌 자 야곱의 후예여, 적은 수요 영세한 그들이 저 땅에 나그네 되었을제 아무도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셨도다. 시편 105편 4절과 6절의 말씀으로 애청자 여러분께 주님의 축복을 빕니다.
신명기 6장까지 해서 율법의 핵심이 하느님 사랑이라고 했는데요. 오늘 봉사할 신명기 7장에서부터 9장은 야훼께서 먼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음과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선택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첫 번으로 중요한 사건이었죠. 그들이 선택된 것은 그럴 만한 아무런 어떤 자격이나 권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느님께서 자유로이 결정하신 때문이라는 것, 그리고 그 선택의 의지가 야훼께로부터 나왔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말하자면 이스라엘이 야훼 하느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먼저 그들을 선택하신 것이에요. 선택은 오직 하느님의 놀라운 은총이기 때문에 그들이 선택받은 것으로 인해서 오만해질 이유가 전혀 없다는 이 7장 6절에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하느님 야훼께서는 세상에 민족이 많지만 그 가운데서 너희를 뽑아 당신의 소중한 백성으로 삼으셨다. 야훼께서 너희를 택하신 것은 너희가 어느 민족들보다 수효가 많아서 거기에 마음이 끌리셨기 때문이 아니다. 사실 너희는 어느 민족보다도 작은 민족이다. 다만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 선조들에게 맹세하신 그 맹세를 지키시려고 야훼께서는 당신의 강한 손으로 너희를 이끌어내신 것이다. 그리하여 에집트 왕 파라오의 손아귀에서 그 종살이 하던 집에서 건져내셨다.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잘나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에집트 파라오의 폭정 아래서 신음하던 노예들이었기 때문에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 그래서 그들은 다른 민족들 앞에서 우쭐거려서는 안 되고 오히려 그들에게 축복을 주시는 하느님의 계명에 딸린 규정과 법령을 지키라고 7장 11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가나안 정복과 그 땅의 상속도 이러한 확신의 빛 아래서 보아야 하는 것을 이 7장 전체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택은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일반과 섞이지 않도록 따로 떼어놓는 것을 의미한대요. 이스라엘은 그들을 선택하신 야훼 하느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들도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따로 떼어놓아줘야 했던 것입니다. 이 거룩함이 정결을 요구하게 되는 것이죠. 이 청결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결 의식이 강조가 되고 계약 공동체로부터 모든 이교적인 요소를 제거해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의미였어요. 그래서 이 신앙 공동체의 기초는 거룩하신 야훼 하느님과의 유일한 관계에 놓이게 돼서 다른 민족과 구별되는 것이죠.
이것에 관해서 7장 6절에서는 너희는 너희 하느님께 몸 바친 거룩한 백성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이유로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과 통혼해서도 안 되고 그들의 문화 양식을 받아들이지도 말아야 했어요. 그 민족들이 섬기는 우상이 이스라엘의 야훼께 대한 경신내에 나쁜 영향을 주지 못하게 하고 야훼 신앙을 순수하게 보존하려는 그런 의도였었죠. 이것이 그렇게도 크게 강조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거룩한 전쟁에서 완전 파멸인 그 헤렘을 실행하기도 했습니다. 이 7장 1절에서부터 5절에 나오는 이러한 것, 현대의 의미로서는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런 그 선택의 의미, 또 완전 봉헌, 이런 의미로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다고 봅니다. 신명기 8장은 이스라엘을 구출하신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해방을 주시고 당신 백성으로 단련시키신 훈련장이 곧 광야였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야훼 하느님께서는 40년이라는 긴 광야 생활 중에 현실적으로 그 백성 가운데 현존하시고 백성의 반역과 불충을 아버지가 자식을 징벌하듯이 사랑으로 징계하시고 거듭 용서하시면서 또 그들이 회개해서 구원받도록 배려하는 사랑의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죠. 그들을 은혜로이 인도하셨던 광야는 이 8장 3절의 말씀대로 사람이 빵만으로는 살지 못하고 야훼의 입에서 떨어지는 말씀을 따라야 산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 광야예요. 그들이 이 굶주림을 하늘의 양식인 만나로 채워주신 것이었죠. 광야의 고난은 이스라엘의 충성을 시험하시고 그들을 겸손하게 하기 위함이었는데, 그래서 마침내 그들이 생명이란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의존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또 이러한 것, 이 모든 은혜가, 생명의 은혜가 하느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만든 것이 광야입니다. 그들이 광야의 깡마른 불모지를 떠나서 야훼께서 주신 기름지고 넓은 땅에 정착하게 될 때 그 시련의 장이었던 광야를 잊지 말라는 것이 신명기의 가르침입니다. 그 광야를 항상 기억하면서 그들에게 그 비옥한 땅과 그 땅의 결실을 주시는 야훼 하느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8장에서는 누누이 당부하고 있어요. 특히 8장 17절에서 이 재산은 내 손으로 뼈골이 빠지게 일해서 모은 것이다. 이런 엉뚱한 생각이 들거든 너희 하느님 야훼를 생각하여라. 이렇게 이 말씀으로 자아만족을 경고하십니다. 또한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자기 의화를 경고하시면서 9장 6절에서는 9장 4절에서 행여나 너희가 착해서 그분이 너희를 이끌어들여 이 땅을 차지하게 하셨거니 하고 속으로 엉뚱한 생각을 품지 않도록 하여라 하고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사실은 고집이 센 백성이고 광야에서 얼마나 야훼 속을 썩여드렸던가 하는 것을 9장에서 누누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땅과 재산과 그 모든 축복이 온전히 야훼 하느님의 은총이라는 것을 깨우쳐 주시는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아멘. 찬미 예수님, 주님만 바라고 너는 선을 하라. 내 땅에 살면서 태평을 누리리라. 의인이 가지는 적은 것이 악인의 큰 재산보다 훨씬 나으니 악인의 팔은 꺾이어도 의인은 주께서 붙드시느니라. 시편 37편 3절과 16절 17절의 기도로 애청자 여러분께 주님의 축복을 빌면서 신명기 설교의 절정인 10장 12절에서부터 11장 31절의 말씀을 봉사하겠습니다. 신명기 설교자는 주변 강대국이 숭배하는 다신교회 유혹에 맞서면서 10장 12절에서 말씀하세요. 이제 너 이스라엘아, 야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이렇게 물어요. 이에 대한 답으로 너희 하느님 야훼를 경외하고 그가 보여주신 길만 따라가며 그를 사랑하는 것이요, 마음을 다 기울이고 정성을 다 쏟아 그를 섬기는 것이 아니냐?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야훼의 계명과 규정을 지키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너희가 잘 되는 길이라. 이렇게 10장 12, 13절에서 이 가장 큰 계명을 상기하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 똑같은 내용이 지금 이 10장 12절과 이제 10장 20절에 또 반복되고 11장 1절에서 반복하고 또 11장 8절 9절에서 이렇게 거듭거듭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것으로서 이 신명기는 야훼 하느님만이 전 우주의 유일신으로서 하늘과 하늘 위에 또 하늘, 그리고 땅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 그 이 위에 있는 것 모두가 너희 하느님 야훼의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 하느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것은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오직 그들이 하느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 때문이라는 것을 거듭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약 공동체 일원이 되는 몸의 할례를 더욱 심화시켜서 10장 16절에서는 너희가 받을 할례는 마음의 껍질을 벗기는 일이다. 그리하여 다시는 고집을 세우지 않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목덜미가 뻣뻣한 그 오만을 꺾고 자기 주장을 꺾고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이웃과 화평하게 지내지 않으면 계약 공동체의 소속이 될 수 없다는 말씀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어라고 하셨던 그 마르코 1장 14절의 말씀, 그리고 누구든지 어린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신 이 마음의 할례와 이 말씀과 같은 맥락이라고 봅니다. 하느님의 백성이 할례받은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이러한 것은 이 근거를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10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세상에 신도 많고 주도 많지만 너희 하느님 야훼야말로 신이요 주이시다. 크고 힘이 있으시며 지엄하신 신이요 뇌물을 받고 낯을 보아주는 일이 없는 신이시다. 고아와 과부의 인권을 세워주시고 떠도는 사람을 사랑하며 그에게 먹을 것, 입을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 너희도 한때는 에집트 땅에서 떠돌이 신세였으니 너희도 또한 떠도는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고 하셔요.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그러므로 너희 하느님 야훼를 사랑하며 너희에게 주신 그의 규정과 법령과 계명을 항상 지켜야 한다. 오늘 이 모든 것을 너희 자손들에게 가르쳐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십니다. 심판이나 징벌이란 말은 우리가 생각하기도 싫어하고 또 죄의식마저도 없어져가는 우리에게 신명기는 사랑과 더불어서 공의로우신 하느님이심을 일깨워 주십니다. 이 죄와 그 죄의 죽음과 율법의 자유, 구원, 이러한 것을 무엇을 택하느냐 하는 이 선택은 자유이지만 그 선택에 따라서 축복과 저주가 결정된다고 하세요. 11장 26절의 이하의 말씀입니다. 보아라, 오늘 내가 너희 앞에 축복과 저주를 내놓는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바라는 너희 하느님 야훼 명령에 복종하여 복을 받겠느냐? 아니면 너희 하느님 야훼 명령에 불복하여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길에서 벗어나 알지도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저주를 받겠느냐?
전능하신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엄청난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가장 사랑하시는 독생성자 예수님까지도 죽음의 저주를 받게 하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느님의 이 두 가지 특징인 사랑과 공의에 관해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신과 또 자녀들을 가르치고 있는지 생각해 보라고 하시는 듯합니다. 11장 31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내놓는 규정과 법령을 성심껏 실천해야 한다. 이 말씀은 신명기에서 말하는 사랑의 계명을 진심으로 생활에 옮겨야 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마치 호세아 예언자가 그 아내를 사랑으로 몇 번씩 다시 받아주는 이런 그 결혼 생활의 은유처럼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순수한 사랑을 가질 때 이것이 바로 이 사랑이 계약 관계의 심장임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존경하는 어떤 신부님의 강론이 떠오르는군요. 그분이 어느 본당에 부임하셨을 때 노령의 회장님으로부터 역대 사목자들을 소개하시는 말씀을 들었는데, 아무개 신부님은 거룩한 성인 신부님으로 언제나 기도하는 사제라 했고, 또 어떤 본당 신부님은 사업가로 성당 건축이든 그 많은 일을 하셨고, 어떤 분은 강론을 잘하시고 박식하시고 이렇게 여러 가지 특성을 소개하시다가 아무개 신부님은 신자들을 참으로 사랑하신 분이었다고 하면서 울먹였다고 했습니다. 그 신부님이 본당을 떠나신 지 오래되었어도 신자들 가슴 속에 늘 그분의 사랑이 남아있노라고 이렇게 말했다고 했는데요. 애청자 여러분 이름 뒤에는 어떤 수식어가 따른다고 생각이 되시는지요? 그리고 또 어떤 수식어를 받고 싶으신지요? 신명기에는 사랑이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상의 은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계명을 주시는 하느님 아버지, 저희가 고집스러운 자기 주장을 없이 하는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사랑의 계명을 따르는 생명의 길을 걷게 하심으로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아멘.